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그래도 좀 올라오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는 좀 추세를 튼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드는 기대감도 있고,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우리가 뭐 일일비 할 필요도 없고 좀 길게 좀 장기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분기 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슈라든지 내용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게 되면은 오늘 뭐 시장 자체가 지금 끝나지는 않았어요. 시장이 끝나지는 않았는데, 자, 그래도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그래도 우상향으로 좀 추세를 틀은 부분, 그리고 이평선이 한 곳에서 좀 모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평선이 한 곳에서 모인다라고 하면은 크게 상승적인 부분을 좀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차트적인 부분보다도 우리가 좀 내용적인 내용적인 부분이 좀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과거에 이평선이 한 곳에 모이면은 이제 좀 크게 상승이 나왔던 부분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체가 이 년 연속 일조 원 클럽에 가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일조 원 클럽에 가입을 했고, 올해는 이조 원까지도 좀 기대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주로 이렇게 호실적을 올릴 수 있었던 이유는 트룩시마가 굉장히 굉장히 성장에 견인을 했고, 램시마 에스씨라든지 유플라이마를 핵심적으로 오래 봐야 되는 부분, 그리고 렉키로나 관련해서도 수출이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조건부 허-, 판매 허가 승인까지는 일에서 삼 개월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 분기쯤에는 유럽에서도 이제 시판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있고, 경쟁 개발사 릴리가 이제 올해 치료제 매출로서 십억에서 이십억 달러로 셀트리온도 역시 비슷한 수준의 매출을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지금 항상 계속해서 좀 단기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이슈는 세계 판매 공시, 계약 공시가 좀 떠야지 우리가 좀 만족할 만한 좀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방이 너무 핫해서 이쪽 잠가놨어요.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방 주소랑 이제 비밀번호 딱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고, 거기서 뭐 시황이라든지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되는 이 섹터라든지 종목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뭐 편안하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올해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신제품 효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램시마 에스씨랑 유플라이마가 지금 계속해서 출시 국가를 확대를 시키고 있고 매출 규모도 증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램시마 에스씨 같은 경우에도 유럽에서 거의 대부분 적응증의 추가 승인을 받았고, 이제 프랑스를 시작으로 이탈리아 그리고 스페인, 뭐 유럽 전 지역으로 좀 확대를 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플라이마의 이월 유럽 판매 허가를 받았으면은 좀 올해 중순부터 판매를 시작을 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 좀 중요한 게 램시마 에스씨랑 유플라이마, 렉키로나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지금 당장에 뭐 결과적인 부분을 기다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플러스 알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램시마 에스씨가 이제 미국에서도 이제 임상 삼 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 유플라이마는 이제 품목 허가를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제품이 미국 시장 진출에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은 미국향 쪽에서도 매출이 더욱더 증가를 할 수 있고 고실적 또 역시 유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일본 시장에서도 이제 램시마의 점유율은 느려도 꾸준하게 좀 확대가 되고 있는 부분, 그래서 시장 점유율이 십팔 퍼센트까지도 도달을 했기 때문에 좀 일본 시장, 아시아 시장에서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고, 허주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유율 자체가 사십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던 만큼 급성장을 했고, 이제 앞으로도 좀 자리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렉키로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소 백만 원에서 최소 백만 원에서 이백만, 이백이십사만 원까지도 좀 판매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게 뭐 지금 당장에 얼마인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올해 생산 자체 규모가 백오십만에서 삼백만 명분에 달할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 이게 과연 국내 증시에서만, 국내에서만 좀 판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너무 과하게 많은 물량인데 세계 판매까지도 좀 자신이 있다라는 거를 좀 이렇게 내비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이게 뭐 보수적으로 봤을 때 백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백오십만 명분을 판매를 하면은 렉키로나 수출만으로도 일조 오천억 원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작년 거의 매출이랑 작년 매출이랑 거의 맞먹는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은 이게 너무나도 좀 기대가 클 수밖에 없다. 하지만 결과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좀 플러스 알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렉키로나가 임상 이상 결과는 시장 기대 대비해서 좀 아쉬웠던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그렇다고 효과가 없는 건 아니에요. 임상 이상에서 렉키로나는 이제 대조군 대비 중증 환자 발생률 자체 전체 환자 대상으로 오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중등증 환자 대상으로는 육십팔 퍼센트를 감소시키는 결과를 좀 나타냈기 때문에 좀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 너무 급하게 우리가 생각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기다리는 공시 그 이슈만을 딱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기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너무 인원이 많다 보니까는 비밀번호를 좀 걸어놨어요. 그래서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비밀번호랑 무료방 주소만 딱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뭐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딱 이것만 깔끔하게 안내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뭐 그 안에서 지금 뭐 핫한 이유는 뭐 추천주도 드리고 있고 뭐 속보라든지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분명히 알고 넘어가야 되고 좀 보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